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 굿이어타이어 맞나? 굿이어타이어 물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리네요. 굿이어타이어 벡터 올시즌이라는 타이어 두 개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사이즈 귀한 사이즈예요. 205 5017 하나 둘 두 개 갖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뭐 다 놓고 뭐 90% 정도 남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입니다. 이걸 보시죠. 마찬가지 90% 정도 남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고요. 여기에 이런 기능이 있어서 이제 요 자글자글에 있어서 이제 스노우 기능이 있다 그래가지고 뭐 사계절용이라고 이제 판매가 되는 타이어입니다. 요거 18년 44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굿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205 5017, 그 다음에 벡터 4시즌입니다. 타이어 로테이션이 있어서 V 패턴이라 이제 있고, 요 보이시죠? 여기 이 선까지 다 그대로 다 살아있는 타이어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눌렀을 때 어디 갈라짐이나 그런 건 전혀 보이지 않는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좋아요. 절대 어디 뭐 갈라지거나 그런 거 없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, 있고 205 5017은 좀 귀하죠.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끊겨가지고 다시 이제 복귀를 했네요. 아무튼 뭐 타이어 205 5017 맨 처음에 SM3 국산차에 껴서 나왔었던 그건데, 지금 이제 없다 보니까 SM3 이제 17인치 풀옵션이 많이 없다 보니까 타이어가 잘 안 나오고 있죠. 아무튼 요거 굉장히 귀한 타이어라서 참 쓰시기 좋으실 겁니다. 이거 다 완전히 진짜 새거 같은 거예요. 여기 지금 이런 노란 선까지 보일 정도의 지금 신품급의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5만원씩 해서 두 개 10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